이제 아기 염소 노래가 보통 대표적인 질서가 있는 형식으로 보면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푸른 언덕에 하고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 변화가 있죠. 그러니까 파란 하늘 하다가 빗방울이 뚝뚝 나나나나나나나나 해가 번쩍, 이게요. 이런 식으로 A라는 게 나왔다가 B로 변화가 돼요. 근데 분위기가 완전 바뀌어요. 그게 바로 지루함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 속에서 사람들이 감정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laughs> 예. 그런데 여기에는 그런 <laughs> 좋아요. <laughs> 조성진, 임윤창 같은 사람이 300명도 넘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데 이 빈에서 엄청나게 활동했던 또 다른 인물들이 있었는데 바로 하이든. 여기 생물 연대를 보면요, 되게 재밌는 건 이 세 사람이 만났을까라는 겁니다. 예, 만났을까요? <laughs> 궁금하시죠? 이제 다음 편에. <laughs> 네. 베토벤의 아버지에겐 꿈이 있었어요. 요겁니다. 모차르트, 이때 베토벤이 태어날 때는 모차르트가 이미 유명해서 전 세계를 누볐던 때였어요. 누가 봐도 하이든이죠. <laughs> 이 사람. 네, 이거 뭐죠? 장학 퀴즈 아시는 분, <laughs> 예, 이 세들은 모를 텐데. <laughs> 네, 이게 장학 퀴즈. 네. <laughs> 하이든을 만나요. 이제 베토벤이 계속 본에 있잖아요. 본에서 이제 돈도 벌고 해야 되는데 이 곡을 담은 영화가 카핑 베토벤인데요. 저는 이거를 제가 대학교 작곡가 학부 시절에 봤는데 저희 작곡 교수님도 이 곡이, 이 영화가 너무 잘 만들어졌다고 너무 좋아하셨고, 저도 되게 지금도 울림이 있는 이유는 베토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1주제, 첫 번째 주제가 등장할 거예요.